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장기화된 경기 불황과 인건비 그리고 임대료 상승 등에 허덕이던 자영업자들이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악재까지 겹쳐서 그야말로 자영업자들이 벼랑 끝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이 주로 종사하는 업종 중 하나인 외식업 매출은 신종 코로나 사태 전 대비 적게는 30%에서 많게는 70%가량 하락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특히 모임을 자제하는 분위기로 인해 단체 예약 손님 비중이 높은 식당의 피해는 더 큰 형편입니다. 백화점과 아울렛 등에 입점한 외식업체 점주들은 감염보다 휴업이 더 무섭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최근 외식업주들 사이에서는 중국산 김치가 품귀 현상으로 비용 상승 우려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현지에서 제조공장 가동과 물류 시스템 운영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영업자들을 더욱더 힘들게 하는 것은 사태가 장기화될 수 있다는 관측입니다. 업계 일각에서는 외식업 전통적 비수기인 1분기 지나서까지 신종 코로나 사태가 이어질 경우 줄 폐업 우려가 현실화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글로벌 연구기관들은 올 1분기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0%대로 추락할 것이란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일입니다. 한국은 수출의 25%를 중국이 차지하고 있으니 피해는 더 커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과거 사스와 메르스 때는 성장률이 0.2%에서 0.25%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우한 폐렴 사태의 충격은 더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해 2.0%에서 턱걸이했던 한국 경제 성장률이 올해에는 1%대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이미 국내 소비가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대형마트와 재래시장, 그리고 음식점과 영화관 같은 다중시설의 이용객 수가 급감하고 있고요. 지금 서울 지하철 이용객이 무려 15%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확진 환자가 다녀간 롯데백화점 본점, 이마트, 극장 등이 줄줄이 폐쇄되면서 매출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30%가 줄었습니다. 우려되는 것은 중국발 쇼크로 내수와 수출이 동시에 위축되는 복합 불황이 닥쳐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산 부품 조달 차질로 현대자동차 생산 공장이 일부 가동을 중단해 제조업 생산 차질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반기업 반시장 정책으로 경제 활력이 위축된 상황에서 중국발 충격이 수출과 소비와 생산에 전방위적으로 닥쳐오면 예상 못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수출은 경고음이 더 요란하게 울리고 있습니다. 당초 정부는 14개월 연속 내리막길을 걷던 수출이 반도체 회복으로 반등할 것으로 기대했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수요 위축으로 타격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신종 코로나 사태가 확산되자 국내외 경제 연구기관들은 줄줄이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낮추고 있습니다. 영국 경제 분석기관인 캐피털 이코노믹스는 한국 올해 경제 성장률을 2.5%에서 1.5%로 대폭 하향 조정했고요. 옥스퍼드 이코노미스트도 종전 2.2%에서 2.0%로, JP모건도 2.3%에서 2.2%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국내 연구기관들도 정부가 지난해 말 내놓은 올해 성장률 전망치 2.4%가 이미 물 건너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1분기 성장률만 해도 전기 대비 마이너스 0.7% 안팎으로 뒷걸음칠 거라는 우울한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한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치 추락의 가장 큰 이유는 신종 코로나 사태가 수출과 내수에 미칠 악영향이 꼽힙니다. 세계 경제 성장률이 하향 조정되는 가운데 한국의 최대 수출 시장인 중국의 1분기 경제 성장률이 0%대 그칠 것이란 예상까지 대두되고 있습니다. 내수와 수출이 동시에 주저앉는 복합불황을 넘으려면 보다 비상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정부는 수출 및 업종별 지원 대책을 이달 중 발표할 예정인데 기업의 경영 애로와 자금난을 해소하고 내수 소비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을 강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 같은 외부 충격을 최소화하려면 경제 정책과 경영 전략도 그만큼 발빠르게 유연해져야 할 것입니다. 주 52시간제를 비롯해 기업의 위기 대응을 어렵게 하는 경직적인 규제는 한시적이라도 최대한 풀어줘야 합니다. 기업들도 글로벌 공급망 관리와 생산 입지 전략을 전면 재검토하면서 비상대응 체제를 가동해야 할 것입니다. 중국으로부터 중간재 수입이 차질을 빚는 상황이 지속되고 국내 소비까지 줄어들면 산업 전반이 급격히 위축돼 투자 감소로 이어질 것은 불보듯 뻔합니다. 수출과 내수 모두 비상등이 켜지면서 정부가 경기 대응을 위해 예비비를 활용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정치권 일각에서는 추가 경정예산 편성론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비상한 위기 국면을 돌파하려면 재정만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지난해 정부가 재정을 퍼붓고도 민간 부분의 성장 모멘텀을 살려내지 못해 2.0% 성장에 턱걸이한 게 이를 말해줍니다. 한국 경제에 대한 비관론이 느는 이유로는 중국산 중간재 수입 차질로 산업의 타격이 큰데다 소비 부진이 쉽게 회복되기 힘들다는 점이 꼽힙니다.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는 지난 6일 신종 코로나 확산이 한국 기업의 신용도에 부정적이라면서 자동차라든가 반도체 등 주요 산업까지 부정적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관광산업도 타격이 커 지난 1월 24일부터 1월 30일까지 중국인 관광객은 지난해 동기 대비 12,300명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외국인이 많이 찾는 명동이나 남대문 시장의 매출은 80%나 급감했다고 합니다. 지금 경제 산업 현장은 절박한 상황입니다. 안이하게 대처했다가는 회복불능 상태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가 지원책을 내놓았다고 안심할 때는 절대 아닙니다. 국민이 과도한 불안 심리를 없애려면 정부가 방역에 허점이 없다는 신뢰를 줘야 할 것입니다. 민관이 머리를 맞대고 최악 상황까지 가정한 치밀한 대응책을 빨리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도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면서 일상의 리듬을 회복해야 경제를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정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체계를 재점검하는 동시에 경제정책 기조 전환으로 자영업자들에게 희망의 등불을 안겨줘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